안녕하세요. 일산맛집입니다. 일산에 추천하고 싶은 맛집이 있거나 음식점 촬영을 원하시는 식당 사장님들은 지금 보이시는 카카오톡 아이디 추가하셔서 연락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라이언 레이놀즈랑 휴잭맨도 와서 먹었다고 일산맛집 톡방에 인증을 해주셨던 곳인데요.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과연 할리우드 스타들도 반한 한우 맛은 어떨지 한번 보시죠. 위치는 킨텍스 주변이고요. 매장 인테리어가 고급져서 분위기가 좋습니다. 룸도 있어서 회식하기 딱 좋은데? 한우 등장! 여기는 최상위 등급의 한우를 사용한다는데, 이야, 한우 때깔 보소. 마블링도 많고 고기 퀄리티가 딱 봐도 너무 좋은데? 여기에 좋은 점은 고기를 전문 서버분께서 직접 구워주시는데 가뜩이나 맛있는 이 한우에 직원분의 고기 굽는 스킬까지 더해주니 말해 뭐해, 맛없는 게 이상하지. 그럼 등심부터 먹어볼까? 어? 등심이 이렇게 맛있었나? 알등심으로 두툼하게 나오면서 숙성이 잘 되어 있어서 육향이 엄청 진하다. 한 입 먹으면 입에 육즙이 주르륵 흐르면서 씹는 맛이 좋다. 그리고 다른 등심보다 연하면서 소금 살짝 찍으면 풍미가 확 올라가니 그냥 끝! 흐름 안 끊기게 바로 살치살 투입! 마블링 오케이, 때깔 오케이. 살치살은 등심과는 다른 매력인데 야들야들한 게 넣자마자 사라질 정도로 엄청 부드럽고 마블링이 많아 고소한 맛이 일품이다. 살치살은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기름의 맛이 매력인 게 특징. 와사비 살짝 찍어서 먹으면 역시 한우 최고! 한우 육회 등장! 한우와 감태가 같이 나오는데 고기 자체 퀄리티가 워낙 좋아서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요 감태랑 같이 싸먹으면 감태의 특유의 식감과 감칠맛이 더해져 고기의 맛을 더 올려준다. 열무말이 국수 등장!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맛있었던 메뉴. 열무의 아삭아삭한 식감과 면도 쫄깃하고 새콤한 육수가 너무 잘 어울린다. 시원한 육수에 더위까지 싹 가시니 꼭 시켜보세요. 한국인은 밥심이지. 된장짜글이 등장! 한우가 들어가서 그런지 깊은 맛이 나며 밥을 넣고 끓여서 양념이 밥알 사이 전부 다 배어있다. 고기 먹고 후식으로 시키면 배도 부르고 딱이다. 여기는 고급진 인테리어에 퀄리티 좋은 한우, 최고의 서비스까지 왜 회식이나 단체 손님이 많은지 납득이 가는 음식점이었습니다. 가격은 있을지라도 그에 맞는 퀄리티와 서비스였으며 소고기를 좋아하거나 회식할 장소를 찾는 분이라면 한번 방문해서 먹어보세요. 일산 맛집러들이 다 모여있는 카톡방이 있으니 들어오세요. 링크는 고정 댓글 해놓을 테니 들어와서 정보 공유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